아침엔 서늘하지만 낮 기온은 여전히 삼십 도 가까이 오르겠습니다. 낮 동안 서울, 광주 이십구 도가 예상됩니다. 오늘도 청명한 하늘에 공기도 깨끗하겠습니다. 볕을 쬐면서 잠깐 산책해 보시는 것도 좋겠는데요. 자외선은 강해서 자외선 차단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오늘 늦은 밤엔 강원 영동과 경북 북부 동해안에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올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남해와 동해상을 중심으로 풍랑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제십팔 호 태풍 아타우는 오늘 밤사이 온대 저기압으로 변질돼 모레까지 동해상에 위치하면서 풍랑이 거세겠고요. 또 경상남북도 해안을 따라서는 강풍 예비특보도 내려져 있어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하늘 모습 보시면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동해안에 구름 많이 끼어 있습니다. 오늘 동해 북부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중부지방 맑겠고요. 강원 영동은 늦은 밤 비가 오겠습니다. 서울, 경기도를 포함한 내륙 일부 지역의 대기가 점차 건조해진 만큼 화재 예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낮 기온 서울 이십구 도, 강릉 이십사 도, 청주 이십팔 도고요. 남부지방도 맑은 가운데 경북 북부 동해안에 비가 조금 오겠습니다. 낮 최고기온 전주 이십구 도, 대구 이십칠 도, 부산 이십육 도가 예상됩니다. 물결은 남해와 동해상을 중심으로 최고 오 미터까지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 바닷길 이용하는 분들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내일과 모레 날씨입니다.